자, <clears throat> 오늘은 양력으로 1월 3일, 음력으로는 1월 6일 임신일, 이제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들 보내셨나요? 오늘은 이 천일이 그 글자를 뭘로 뽑았냐면 무자식이 상팔자. 무자식이 상팔자. <clears throat> 옛날 어른들 그런 얘기 많이 하죠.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많이 해요. 아 참, 오늘은 이 천일이 그 페북 그 구름 만드는 그쪽 영상을 보내는데 카메라 스마트폰을 옆으로 돌린다 보니까 영 이 이야기하는 그 시선이 이게 약간 그 돌려져 있다 보니까 <laughs> 엉뚱한 데만 보고 쫑알쫑알 떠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스마트폰도 바로 카메라, 웹카메라 바로 아래쪽에 놨어요. 그래서 상단 여기는 웹카메라, 여기는 그 스마트폰 카메라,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 채널도 오늘도 그냥 잘 보냈습니다. 잘 보냈고 여러분들도 다 잘 보내셨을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고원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잘 보냈죠? 반갑습니다. 날마다 반갑네요. 그러고 보니까. 무자식이 팔자는 옛날 어른들이 진짜 자식 때문에 속을 많이 끓이다 보니까, 야, 차라리 자식이 없는 게 낫다. 응? 자식이 없는 게 더 깔끔하고 더 시원하다 하는 뭐 이제 그런 의미에서 무자식이 상팔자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자식이 없는 게 최고의 팔자다 하는 그런 얘기를 이제 뭐 이게 격언이나 속담 비슷하게, 모르겠어요. 그게 뭐 이게 속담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내려오는 이야기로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천일이 이런 얘기를 꺼낸 이유는, 이런 주제로 삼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금요일 이제 천일 요 우리 법당 천황정사로 점사를 보러 오신 분 중에 두 분이 각기 다른 사연이 있었는데, 우리 주변에 이제 많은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만, 특히나 오늘 희한하게 이제 그렇게 아다리가 됐어요. 연결이 그랬는데, 처음 오신 아주머니는 자식이 걱정돼서 오신 경우고, 두 번째 오셨던 남자분은 무슨 사연인지 몰라도 자식을 벌써 앞세웠다 하더라고요. 자식을 앞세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먼저 오신 아주머니는 자식이 있어서 자식이 둘 있는데 첫 아이는 괜찮아요. 두 번째 아이가 영, 진짜, 신령님들께서 말씀하시길 점사를 보면 아픈 손가락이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아이를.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는 엄마 입장에서 작은 아들이 그렇게 걱정인 거예요. 그게. 반면에 두 번째 오셨던 그 남자분은 자식을 먼저 앞세운 거예요. 자식을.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이나 두 번째 오신 분이나 두 분 다 자식 때문에 마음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한 분은 자식이 잘 자기 앞가림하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안 되니까 마음이 아프고, 또 다른 한 분은 자식을 먼저 잃은 입장이다 보니까 마음이 아프고, 근데 똑같이 자식이라는 그 공통 그 분모가 생기더라고요. 물론 각자 그 점사라든지 그 이야기는 풀고 간 것도 다 다릅니다. 다 다른데, 그러다 보니까 문득 생각에, 그러면 무자식이 상팔자냐? 응? 무자식, 자식이 아예 없는 게 상팔자냐? 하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이랑 옛날 어른들이랑 지금 우리 시대랑 또 지금 우리 이 천일의 아이들 세대랑 다 다릅니다. 이 구분이. 옛날에는 진짜로 자식 낳아가지고 효도받고 늙어서 봉양받으려고 자식을 낳는 게 많이 있어요. 가장 첫 번째는 자기네 절손 안 하는 거. 응? 절손 안 하는 거. 그게 최고였단 말이에요. 대를 잇는 거. 특히 장손들 같은 경우. 뭐 그런 게 있었단 말이죠. 그게 1번이고, 두 번째는 뭐냐. 자기가 기운 빠지고 늙었을 때, 공양받고 편안히 여생을 즐기다 죽을 수 있는 거. 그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그 다음에 또 더 하나 진돌 나간다고 생각하면 제사밥 받는 거. 제사밥 받는 거란 말이에요. 제사. 내가 죽었을 때 제사밥 받는 거. 근데 이제 시대가 흐르고 변하다 보니까 이제 그거 다 없어졌잖아요. 누가 요즘 자식 새끼 나가지고서는 그거 내가 늙어가지고 공양 받으려고 자식 키우는 사람 누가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없어요. 또 자식들도 공양하려고 안 해. 안 해.
근데 그나마 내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이 진짜 뭐, 우리 부모님 나를 키우느라고 고생하셨고, 응? 이러니까 내가 열심히 돌아갈 때까지 봉양해야지 하고 생각을 해준다면 그거야말로 대박이죠. 최고예요. 그거야말로. 근데 요즘 애들 거의 그런 거 없어요. 지 살기도 바쁘고, 첫째는 지 살기도 바쁘고, 둘째는 그렇게까지 심각하게 생각 안 해. 속된 말로 경로사상이라든지, 응? 자기 그 뭐 부모님 은혜 뭐 이런 거 다 옛날 흘러간 노래란 말이야. 흘러간 노래. 속 안 끓이고, 부모 속 안 끓이고 사람만 줘도 감사한 일이지. 그죠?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무자식의 상팔자다 하는 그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반면 그 자식이 정말로 막 효도를 잘해. 응? 생각지도 않게 효도 하라고도 안 하는데 잘해. 응? 부모님 공양도 잘하고 공경도 잘하고 노인네도 공양 잘하고 다 잘해. 그것처럼 좋은 게 어딨냐고. 근데 열이면 그 10명이 다 그렇게 하냐고. 안 한다고. 안 해. 아까 좀 전에 선생님했듯이 그냥 속 안 썩이고 쓰면 지 앞가림만 하고 사라져도 그냥 아이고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단 말이지. 응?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응? 그러니까 제일 좋은 케이스와 아니면 무자식의 상팔자인 케이스, 이렇게 딱 극명하게 딱 갈려요. 갈리는데 내가 오늘 주제를 얘기를 하면서 먼저 생각난 것들이 한데 또 하나 있어요. 여러분 뭔지 아세요? 효도를 할 때 잘난 자식이 효도할 것 같아요? 못난 자식이 효도할 것 같아요? 1번 잘난 자식, 2번 못난 자식. 어떤 거? 못난 자식이 효도예요. 잘난 자식 1번 절대 안 해. 안 해요. 왠지 알아요? 잘나서 안 해. 잘나서 안 하고, 잘나서 안 해요. 잘난 자식은 왜 잘나서 안 하는 줄 알아요? 바빠. 되게 바빠. 왜 바쁜 줄 알아요? 잘나서. 왜 집에도 안 와? 전화도 안 해. 전화도 안 하고 집에도 안 하고 안 해. 그래도 어쩌다 생각나면 그냥 뭘로 해? 돈으로 때워. 돈으로 때워요.
그러면 늙은 노인네를 누가 봉양하고 챙기느냐? 찌시리기. 응? 그 자식 뭐 하나 둘 뭐 하나 있을 때는 답 없어. 이거는 뭐 이건 씨 뭐 복골목이에요 이건. 근데 하나 둘 셋 옛날도 이렇게 셋 넷 이렇게 좀 있다고 치자고. 이랬을 때 이 중에 제일 찌시래기 못난 찌시래기가 그래도 부모 옆에서 봉양하고 효도하고 챙겨요. 그걸 이 천일이 여태껏 사람 많이 봤어. 수없이 봤어. 아니라고 얘기 보세요. 분명히 주변 둘러보세요. 잘난 자식은 바빠가지고 왜 잘났기 때문에 되게 바쁘거든. 안 와. 연락도 안 해. 안 해. 그리고 또 한 가지. 잘난 자식은 잘나다 지가 잘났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꼭 마누라를 얻어도 남자를 마누라를 얻어도 꼭 지와 똑같은 여자를 얻어요. 똑같은 여자를. 응? 그러다 보니까 자식 새끼 아들놈이나 며느리나 똑같아. 여러분들 많이 봤죠? 명절 때 해외 나와가지고 호텔에서 상 차려놓고 제사 지낸다고. 그나마 그렇게 해도 하면 다행이지. 그것도 안 한다니까. 안 해. 응? 며느리도, 그러니까 아들 기준 얘기한다겠어요. 며느리도 꼭 뭔가 좀 부족하고 없이 사는, 가난하게 사는 그런 며느리가 와서 살림하고 챙기고 차려 지내고 그래요. 잘난 며느리 안 와. 응? 뒤늦게 와가지고 어머 미안해요 죄송해요 돈 휙 던지고 만다고. 돈이면 다 돼. 그러면 노인네들은 뭐라 그래. 그게 좋아, 그게 이쁜 거야. 왜 돈 받잖아 이거. <laughs> 그게 나중에 저기 시골 밭대기 돈 이만한 거 밭대기 이만한 거 이런 거 있는 거 그것도 어떻게 해야? 그 못난 자식이 챙기면 그 못난 자식을 챙겨줘야 되는데 그 잘난 자식 줘, 서울 자식 줘, 다 줘버려. 응? 그래도 누가 잘났는데 뭐 잘나. 그렇지. 잘났으니까 나중에는 이제 돌아 죽어가지고 제사밥도 못 얻어먹는 거예요. 제사밥도. 그때도 이제 무자식이 삼팔자 이렇게 소리가 나와 이제. 그때도. 그때는 어떻게 이미 죽었으니까 죽어가지고 대성 통곡해야지. 응? 남들은 명절 때라고 하늘에서 하늘문을 쫙 열어줘. 자, 니들 이제 저 대한민국에서 말이지 이래 이래 가지고 오늘이 설날이랴. 응? 아니면 야 오늘이 있잖아. 대한민국이란 저 지구라는 땅덩어리 대한민국이라는 곳에서 말이야. 음력 8월 15일은 명절 추석일이야. 거기서 맛있는 음식 차려가지고 응? 조상들 위한다니까 죽은 귀신들 위한다니까 니들이랑 와서 맛있게 먹고 와라 하고 하늘문을 빵 열어줘도 갈 데가 없어. 가야 어디가. 자식 새끼들은 잘나가지고 다 외국 여행 가고 아무도 없는데 어디 가서 뭐 할게요. 저 서울 청계천이나 뭐 저기 한강변 가가지고 응? 콧밥 때리고 앉아서 뭐 응? 어디 누가 흘린 음식 주워 먹고 올게요. 누구 탓할 거 없다니 자기 탓이라니까. 다시 말해서 자식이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자식이 있어. 자식이 있는데 이 자식이 속을 속인단 말이에요. 속을 속이면 속을 속여도 하도 속을 속이니까 이름하여 무자식의 상팔자다 하는 얘기, 거기서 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건 뭐냐면 누구 무자식 상팔자다 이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거예요. 자식 교육 잘못 시킨 거지. 좀 전에 얘기했던 응? 그 자식들 우리 키워 누가 키웠어? 본인들이 키웠단 말이야. 본인들이. 본인들이 애를 갖다가 오냐오냐 키우고 잘났다고 공부 잘한다고, 응? 이러다 뭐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애새끼가 알기를 엄마 아버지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키웠단 말이에요. 본인들이 잘못 키운 생각은 안 하고 무자식의 자다 이런 얘기를요. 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애들 키우고 가르칠 때도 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때가 넘어가면 절대 못 잡아요. 못 잡아. 그거 어떻게 잡아? 응? 등치도 나보다 크고 저기 응? 키도 이만하고 막 이런데 어떻게 잡아? 못 잡는 거예요. 잡는 때가 있는 거예요. 다 모든 시절이 있는 거예요. 뒤늦게 이제 땅을 치고 후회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어제 이 천일 천황정사에 찾아오셨던 손님 두 사람의 예를 들어서 이 천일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근데 반면 내가 아무리 잘해도 얘가 안 듣더라 하고 이게 항변할 것 같으면 아무리 잘해도 안 듣더라. 아무리 잘한 그 방법론의 방법이 잘못된 거야. 방법이 잘못됐지. 그러니까 안 듣지. 우리 저기 차 말하면 자기가 브레이크 잡아야 될 때 잘못 악셀 밟아놓고 급발진이다. 물론 진짜 급발진이 있어요. 그건 말고 급발진이다. 그건 똑같은 거 무슨 급발진이요. 지가 저기 브레이크 밟아야 될 거라 당황해가지고 악셀 밟아서 시간 나가 밟았죠. 박아놓고서는 맨 그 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자식의 상팔자다 하는 이 얘기는 뭐냐? 자기 핑계야. 자기 핑계라고.
왜 무자식이 상팔자요? 자식 있으면 좋지. 응? 자식 키우는 재미, 자식이랑 오손도손 알콩달콩 이렇게 살아가는 재미, 인생의 재미, 인생의 묘미, 그런 거 다 보고 살면 되잖아. 근데 그 자신이 없거든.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결혼을 안 한다, 자식을 안 낳겠다 하는 이유는 뭐냐? 우리 때도 그랬잖아. 우리 때도 결혼을 하냐 마냐, 자식을 낳냐 마냐, 하나를 낳냐 둘을 낳냐, 막 이런 게 자기 그때 시절에 막 고민사항이었단 말이지. 근데 지금 애들도 그렇다. 생각해 보니까 아, 결혼할 돈이 없어. 새끼를 낳아? 키울 자신이 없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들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생각이 그 옛날에 똑같다는 거지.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정신적으로나 의지력으로나 약한 아이들은 스스로가 도태되는 거야. 도태되는 거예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옛날이나 지금이나. 나는 어떻게든지 부딪혀가지고 먹고 살고 이렇게 해보겠다 하고 움직이다 보면은 어떻게든 결혼도 하고 애도 낳아보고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바탕과 그런 기준점, 그런 심지, 그건 누가 키워주냐? 부모가 키워주는 거예요. 부모가. 부모가 잘 키워봐. 그러면 무자식의 상팔자는 소리 안 나오지. 그게 아니니까 무자식의 상팔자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이 영상을 나이가 조금 적으신 어르신분들이 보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결혼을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한다겠어요. 그죠? 응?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 기왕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할 것 같으면 기왕 해보고 후회하는 게 낫지. 그죠? 또 이 천일은 그랬어요. 나 닮은 새끼, 나 닮은 아이를 낳아서 키워보고 싶었어요. 그걸 나는 막 무지하게 잘 키우겠다. 그런 막 무지하게 이런 막 포부를 가지고 그거 아니에요. 뭘 무지하게 잘 키워. 다른 집보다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하게는 키울 수 있다. 좋아. 키워보자. 결혼했으니까 애도 한번 낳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애를 낳아도 또 어떤 애를 낳아? 나 닮은 애. 키워보자. 그렇잖아요. 그게 다 시절이 있는 거예요. 이 천일이 지금에서 애 낳겠다고 애 낳을 수 안 되잖아, 이제. 그 시절이 다 있는 거예요. 그 시절이.
그래서 이 천일은 나름대로 애들을 잘 키웠다고 이렇게 자부를 하고 있는데, 우리 젊은 친구들 혹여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혹시 미혼이라거나 이런 결혼하세요. 응? 여기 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할 것 같으면 기왕이면 해고 후회하라고. 아, 난 안 할래요. 안 하는 거는 뭐 본인적이지 뭐. 기왕이면 하고 후회를 하고. 그리고 본인 닮은 애도 한번, 애 낳아서 키우면 고생, 그리고 고생 맞아. 응? 혼자 띵까띵까 하는 것보다. 근데 늙어가지고, 응? 늙어가지고 혼자 초라하게, 응? 빌빌 싸느니 애 한번 낳아서 키워봐요. 괜찮아. 그런 애가 없으면 그런 재미를 모르잖아. 애가 없으면. 응? 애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애기로 인해 파생되는 여러 가지 인생의 쓴맛, 단맛 모든 것들을 다 볼 수가 있단 말이지. 비록 오늘 오셨던 그분같이 자기 애가 앞서서 미리 갈지언정 그 전까지는 다른 자식과 나와의 어떤 모든 유대관계나 그런 알 수가 있었잖아. 그죠? 또 자식 때문에 속을 썩어. 그러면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어떤 존재였는가를 스스로가 깨닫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뭐라고 했어요? 옛날 다 그랬잖아. 너도 결혼해가지고 꼭 너 같은 새끼 낳아라 임마. 그 소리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 너도 이년아, 너 같은 년 나도 키워봐 이년아. 그 소리도 다 하잖아. 다 하는 거야. 자, 정리할게요 이제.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것은 자기 핑계라는 거. 자기 핑계예요. 응? 자기 핑계. 왜? 자기가 잘못 키운 거라는 거지. 자식이 인성이 형성되는 과정에 있어서 본인이 잘못 키운 거예요. 부모로서. 응? 냉철하게 봤을 때 그렇잖아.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라겠단 말이야. 응? 자식의 거울이에요. 부모가 맨 엉뚱한 짓만 하고 쌈박질만 하고 헛짓만 하고 돌아다니는데 자식이 뭐를 보고 배우겠어? 보고 배울 거 없어요. 아무것도 없지 뭐. 아무것도 없어. 자, 무자식의 상팔자. 그게 아니고 유자식, 무자식이 아니라 유자식의 상팔자고, 애나면 교육 잘 시켜서, 응? 그 새끼도 이쁜 새끼 안아보고 챙겨보고 그렇게 하고 살아봐요. 그리고 애들이 지금 다 컸다. 응? 그러면 지금이라도 그 잘난 자식한테 뭐를 해줄 생각하지 말고 조금 부족한 듯한 자식, 그 자식한테 잘해줘요. 그 자식이 효도하고 그 자식이 제사밥 올린다니까. 알았죠? 그 자식이 제사밥 올려요. 잘난 새끼는 제삿날도 안 와. 왜 안 와? 얘기했잖아. 잘나서 안 와. 바빠서. 잘나니까 얼마나 바빠. 어? 되게 바쁘거든. 회의해야지, 미팅해야지, 뭐 어디 출장 가야지. 얼마나 바쁜데. 그러니까 안 와. 못 와. 그러니까 부족한 자식, 그 자식한테. 유산 혹이라도 줄 거 있으면 그 부족한 자식한테 줘요. 걔한테 줘. 알았죠? 잘난 자식 주지 말고. 잘난 자식은 안 줘도 잘나가 돈 많아. 잘난 지 마누라, 잘난 지 남편이랑 같이 띵까띵까 지들끼리 그냥 옹냥 잘 살아 뒤져. 그러니까 혹여 줄 유산이 있고 이 쩐이 있거들랑 못난 자식, 부족한 자식한테 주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야 나중에 죽은 다음에 제사상 막 이 상다리 부러지는 <laughs> 제사상은 아니래도 그냥 밥 한 그릇에 국 한 그릇이라도 얻어먹어요. 뭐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면 죽어보던지. 죽어봐. 응? 갈 데 없어가지고 그거 있잖아. 그 왜 우스갯소리로 왜, 응? 노인네들 그 저승에 내려가지고 밥 얻어 먹으러 돌아다니다가 갔더니 누구는 갔더니, 응? 자기네 그 귀신 제사밥 먹으러 갔더니, 응? 다 여행 가고 없고 어디는 갔더니 어쩌고 저쩌고 그런 우스갯소리 그 풍자 그 유머 코너에 그런 거 많이 있어요. 그게 응? 어디 갔더니 할렐루야 찾고 안 잡고, 응? 이렇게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그 무자식이 상팔자 그 얘기를 좀 했었는데, 하여튼 무자식이 상팔자가 아니야. 유자식이 상팔자. 대신 조건은 자식 교육 잘 시키라는 거. 잘 시켜야 돼요. 좀 본인이 뭐 자식 교육 잘못 시켜놨고, 어이구, 내 팔자야. 그렇게 뭐 있어. 그럴 거 없어요. 응? 오늘 이 천일한테 찾아왔던 손님 중에 딱 대비되는 게, 한 번은 있는데도 이 걱정이고, 한 분은 이미 자식이 앞서서 저 세상을 가다 보니까 마음이 아프고 속상하고. 근데 그러한 것들이 자식이라는 그런 존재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죠? 아무것도 없어요. 자식이라는 존재가 있음으로 해가지고 벌써 고뇌와 아픔과 슬픔과 상처 이런 걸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으면서 인생을 깨쳐가는 거예요. 인생을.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하튼 요즘 중국 우한인가 뭐 거기에 이게 유행병인가 바이러스 뭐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난리도 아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난리도 아닌데 건강 조심하시고, 이 천일이 봤을 때는 제일 중요한 그거더라고요. 본인 몸이 일단 약하면 모든 바이러스들 자체가 많은 게 들어와도 활성화가 돼요. 내 몸이 이제 허약해지면 침투한단 말이지. 근데 내 몸이 건강하고 탄탄하면 이만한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다 이겨내요. 그게 금방 몸이 얼마나 신비한데 몸의 면역체계가 대단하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 이 본인들 일단 몸 관리들 잘 하세요. 아시죠? 오늘도 이 천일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꿈 꾸시고요. 내일 또 뵙게 되면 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중요한 것은 유자식이 상팔자, 무자식이 아니야. 유자식이 상팔자고 그런 아픔과 고민, 그것도 없는 사람 못 해보잖아. 그죠? 오늘 없는 사람 못 해봐요. 자식이 없는데 뭘 해보겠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자식이 없으면 뭐 걱정 없어. 아니요. 자식이 없으면 다른 걸로 또 그만한 걱정이 또 있는 거예요. 응? 만약에 걱정이 100이라는 게 있어. 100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자식 때문에 걱정하는 비중을 10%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식이 없으면 그거 안 할 것 같아요? 그 10%는 다른 걸로 채워줘. 그 말은 고민도 또 있어요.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 인생이야, 그게. 그게 인생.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가만있어 보자. 아이고, 우리 저기 그 보편보다님 들어오시고, 저기 이상형님 들어오셨네. 그냥 너무 이 천일이 막 쫑알쫑알 떠들다 보니까 안 주무시고 뭐 하셨대야. 이 천일을 그냥 이렇게 하는데. 자, 어쨌든 우리 저기 보편보다님, 이상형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천일 이제 그만 떠들으려고. 하여튼 우리 그 마무리하면 그거예요.
무자식이 상팔자 아니라 유자식이 상팔자다. 그리고 꽈지고 누군가 도울 수 있고 그런 아픔과 슬픔 이런 거 아까 좀 더 얘기했지만 없으면 못 한다니까. 몰라요. 없으면 누가 알아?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 천일은 기본적으로 결혼도 하고 후회하고 새끼도 나눠놓고 키우면서 같이 부대끼면서 찌지고 보고 지랄 예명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살자는 거예요. 자, 우리 유튜브 들어오신 분 우리 고맙고요. 우리 저기 그 보편무당님, 이상형님 고맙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그만하겠습니다.